작은 것 같은데 더 크게 한번 외쳐주세요. 어떻게, 야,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그죠? 어, 잠깐만, 어, 좀 협의를 한번 해보고 우리 매니저님, 예, 어, 실장님 여기 한번 좀 잘 한번 상의를 하셔가지고 여기 제발 좀 한 곡이라도 더 이렇게 좀, 어, 한 번만 더, 아유, 또 하실 수 있으신 거. 예, 더는 한다는 얘기인지 못 한다는 얘기인지. 자, 일단.
같이 즐기는 무대 한번 만들어봐요.
그러니까. 근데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뭐가 좋을까?
유나, 유나가 어, 몸이 좀 아프죠. 네, 살짝 좀 건강에 이상이 생겨서 네.
어떡해. 아, 저기, 저기 효연 내꺼 분이 절규하시네요.
<laughs> 절규를 하시는데요.
<laughs> 효연이 왔잖아요.
뭐, 뭐.
효연이 있잖아요, 효연이.
네. 네. 그래도 지금 어,
네. 과도한 리액션은 화를 부릅니다. 내일 아침 멍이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네, 조심하시고요.
많이 회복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진짜 못 볼 거 보고 있어요. 네.
다음에 유나랑 같이 또 아홉 명이서 부산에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소녀시대라는 곡 불러드릴 텐데요. 같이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들 아시죠? 다 같이 말아요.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안 놀려!
안 놀려!
우리 음악 주시죠?
우리 네, 좀 일어설까요?
네. 유리는 놀리지 마요.
질서 잘 지키면서. 네.
밀면 안 돼요, 뒤에서.
우리 다 함께 앙탈 부리면서.
조심히.
네, 앙탈 부리면서 갑시다.
<laughs>
Let's go!
네, 감사합니다. 소녀시대와 함께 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그래요. 네.
네, 그래요. 네, 그래요.